투데이 주요 뉴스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가 시작됐습니다. 지역 현안 문제 등 광주 전남 국회의원들이 해결해야 할 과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목포시가 초등학교 스쿨존 지정을 해제했습니다. 주정차 불편 민원 때문인데 학부모들은 재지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목포 출신인 서미화 국회의원은 이십이 대 국회에서 약자를 위한 적극적인 입법, 의정활동을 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한편 골프고는 국내 정상급 선수를 배출한 골프 명문고입니다. 선배들의 명성을 잇기 위한 꿈나무 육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가 문을 열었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구 국회의원 모두 정부 견제와 국토균형을 위한 지역성장 발전 역할을 자신하고 있는데요. 어느 때보다 정치적 효능감 기대가 높은 상황에서 사 년 새 임기를 시작하는 지역 국회의원들 앞에 놓인 과제는 무엇이 있는지 주현정 기자가 짚어봅니다.
당선 직후 제이십이 대 국회 광주 의원 모임 준비위원회까지 발족하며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 함께 뛰는 일하는 국회를 약속한 광주 여덟 명의 국회의원들. 이십이 대 국회 개원 첫날에도 광주 발전과 정권 재창출을 다짐했습니다.
광주 시민께 성과를 보고하는 자리를 만들어 시민 여러분이 인정하는 일 잘하는 민생민주당 국회의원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초선이지만 시민사회 활동가부터 중앙부처, 법조계 출신까지 다양한 인적 구성의 강점을 살릴 의정활동을 위해 상임위원회도 전략적으로 배분했습니다. 광주 통합공항 이전과 주요 통행로 교통체계 개편, 인공지능, 친환경 자동차 산업 육성과 지역 투자 유치 촉구, 오일팔 성폭력을 국가폭력으로 규정하는 법안까지 일 호 법안 계획도 다양합니다. 전남 열 명의 국회의원들도 저마다 개원과 동시에 발의할 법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유권자의 압도적인 지지로 원내 삼 당에 등극한 조국 혁신당도 지역 현안 해결사를 자신하고 있습니다.
어, 전남 지역의 재생에너지 산업하고 광주의 에이아이 산업을 연결시켜서 그 두 가지의 시너지를 높이는 방안들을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어, 필요하면은 뭐 정책이나 제도로서 뒷받침하는 역할.
문제는 야심차게 발의한 법안들이 국회 문턱을 넘어 실효성을 발휘할 수 있느냐에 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 광주 전남 열여덟 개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대표 발의한 법안은 천팔백칠십여 개에 달하지만 실제 효력이 생긴 법률은 오백팔십삼 건, 평균 삼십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입법 평가를 통해서 각 그 국회의원들이 어떠한 입법을 했고 그게 입법에 어떻게 반영됐는지를 다 평가를 해서 그거를 이제 공개하는.
올 팔월에 치러질 민주당 전당대회에서의 역할론도 관심사입니다. 인적 구성은 다양해졌지만 초선 일색, 호남 정치복원이라는 무거운 숙제 앞에 중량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서 우선적으로 해야 될 거는 서로 네거티브 하지 말고 뭐, 뭐 자기 쪽에서 싸우지 말고 일단 큰 테두리 안에서 보면은.
예산 확보와 법률 제정 외에도 전남을 동서로 가른 국립의대 문제, 감정골이 깊어지고 있는 광주 통합공항 이전 논의 물꼬 등 지역 현안과 관련된 문제에서도 초선의 한계를 극복하는 큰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 앞에 놓인 과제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MBC뉴스 주현정입니다.
제삼백팔십일 회 전남도의회 제일 차 본회의가 오늘 열리는 가운데 전남 지역 현안에 대한 오 분 발언이 예고됐습니다. 정길수 전남도 의원은 광주시청 공무원들이 잇따라 무안을 방문해 군공항 이전 밀어붙이기에 홍보를 하고 있는 것과 전남도청 공무원들이 이 자리에 참여한 경위 등을 따질 예정입니다. 최정훈 전남도 의원은 목포대학교 의대 유치는 삼십사 년의 절박한 외침이라며 전남권 의대는 목포대로 와야 하는 당위성 등을 적극 알릴 예정입니다. 무안군이 역점적으로 추진 중인 사백사십사억 원 규모의 첨단농업 복합단지 조성 사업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무안군이 첨단농업 복합단지 조성 사업을 추진하는 무안종합스포츠파크 인근 현경면 일원은 구십팔 퍼센트가 농림지역으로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선 농업진흥지역 해제가 필수적이었는데 이번에 농식품부가 농업진흥지역 해제를 승인하면서 관련 사업이 본격 추진될 수 있게 됐습니다. 첨단 농업복합단지 조성 사업은 농업기술센터와 과학영농 기반시설, 신기술 실증시험포 등의 첨단 농업시설을 집적하는 사업입니다. 이 년 전 스쿨존에서 해제됐지만 여전히 안내 표지판 등 각종 시설물이 그대로 남아있는 곳이 있습니다. 안전시설물이 사라지고 나서야 이 사실을 알게 된 학부모들이 뒤늦게 민원을 제기했지만 목포시는 스쿨존 재지정은 어렵다는 입장인데요. 어찌된 일인지 서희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초등학교 후문과 어린이공원 옆에 위치한 목포의 한 도로. 어린이 보호구역, 스쿨존의 시작과 끝을 알리는 표지판이 설치돼 있습니다. 신호를 기다리는 아이들이 더 잘 보이도록 한 노란색 안전지대도 보입니다. 그런데 이곳은 규정상의 스쿨존이 아닙니다. 이 년 전 목포시가 주정차 불편 민원 급증 등의 사유로 스쿨존에서 해지했기 때문으로 무늬만 스쿨존이었던 겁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이 해제되면서 이곳 도로변에는 주정차가 가능해졌습니다. 지난 삼월에서야 이 사실을 알게 된 학교 측은 급하게 스쿨존 재신청에 나섰지만 이후 오히려 노면에서 스쿨존 흔적을 지우는 공사가 진행됐습니다. 스쿨존이 반드시 다시 필요하다는 학교 학부모 측과 인근 상인들의 반대가 여전히 부딪히는 상황.
그 근처에 학원이 있기 때문에 거기 놀이터도 있고 더우면 앞에서 슬러시 사 먹고 그냥 뻔뻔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공간인데.
실제 스쿨존 내 주정차를 금지하는 민식이법 시행 이후 인근 상인 등을 중심으로 스쿨존을 꺼리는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일부 해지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최근 사 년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 유형 중 불법 주차된 차량으로 인한 사고가 전체 삼십칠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많습니다. 이 같은 중요성에도 법규상 당사자인 학교는 이번 스쿨존 해지 관련 협의 통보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규정상 의무사항이 아니기 때문인데 이처럼 시설 철거가 되지 않으면 스쿨존 해지 여부를 알 방법이 없습니다.
당연히 협의 과정이 거쳐야 되지 않을까요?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왜 그러냐면 그 얘들 통행의 문제, 얘들 그 등하교라든지 아니면 어떻게 보면 이게 민식이법하고도 관련이 있지 않아요?
취재 결과 규정상 스쿨존 해지는 지자체가 경찰과 협의 후 해제하도록 되어 있지만 이마저도 지켜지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공청회를 연다거나 경찰서에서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하고 해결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어떤 자리는 없었다 하더라고요.
스쿨존 해제 과정에서 절차상 문제가 있었음을 인정한 목포시는 삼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표식과 적색 노면 등 일부 안전시설을 복구하겠다면서도 스쿨존으로 재지정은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서희령입니다.
지난해 광주와 전남 지역 외국인 보유 공동주택이 늘어난 걸로 집계됐습니다. 국토교통부의 이천이십삼 년 외국인 토지주택 보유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광주 지역 외국인 보유 공동주택은 오백십사 가구로 전년보다 십칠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 전남은 팔백사십 가구로 전년에 비해 십이 점 삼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반면 광주 외국인 보유 토지 면적은 이백오십팔만 칠천 제곱미터로 전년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 전남 외국인 토지 보유 면적은 삼천구백오만 이천 제곱미터로 전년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전남 조선해양기자재 협동조합이 주최한 이천이십사 전라남도 대불산단 조선업 내외국인 어울림 한마당 행사가 어제 영암 대불종합체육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대불산단 조선업에 종사하는 내외국인 근로자와 관계기관, 사무업 주민 등 천오백여 명이 참석했으며 조선업 모범 근로자 표창과 화합 및 안전기원 퍼포먼스 등이 펼쳐졌습니다. 또 한식과 세계 음식 체험, 한국 전통 체험 부스 등 다양하고 풍성한 볼거리가 마련되는 등 문화로 하나 되는 소통의 장이 열렸습니다. 뉴스와 인물 시간입니다. 전 목포시의원이자 국가인권위원회 비상임위원 등 지역민들에게는 이미 익숙한 서미화 전 의원이 이십이 대 국회의원으로 돌아왔습니다. 더불어민주연합 비례 일 번으로 당선돼 원내 부대표로도 선정됐는데요. 서미화 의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먼저 조금 늦었지만요. 당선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어, 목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이십이 대 총선에서 어, 시민 후보로 당선된 소리로 보는 시각장애인 서미화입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무안에서 태어나고 목포에서 여전히 살고 있는 지역민으로서 지난 이십이 대 총선에서 지역민들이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당선되었습니다. 제가 살아온 삶처럼 어, 금방 우리 옆에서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역에서 장애인 당사자로서 장애인 인권운동과 또 우리 사회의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 쭉 활동해 왔는데요. 이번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어, 장애인 차별을 좁히고 또 장애인뿐만 아니라 시민 후보로서 사회적 약자들의 삶을 달라지게 하는 책임 있는 정치를 열심히 최선을 다해 해보겠습니다.
네, 사실상 당선 확률 백 퍼센트인 비례대표 후보 일 번으로 배치됐었습니다. 그 이유가 어떤 이유라고 보십니까?
네. 네, 뭐 일 번은 백 퍼센트죠. <laughs> 네, 이제 일 번은 백 퍼센트지만 제가 이제 항상 그 장애 당사자로서 어, 한국 사회에서 살아오면서 무슨 일을 할 때 항상 일 퍼센트의 가능성, 뭔가 해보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고 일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구십구 퍼센트를 도전하면서 이렇게 쭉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삶이나 또 함께했던 우리 장애 인권운동, 시민사회단체 활동가들의 삶이나 비슷한데요.
그런 삶이 결국 우리 사회의 약자들을 대변하고 사회적 불평등을 해소하면서 모두가 좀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들자, 이런 역할을 쭉 해왔던 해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비례 일 번이라고 하는 이 기회도 우리 사회의 그런 분들을 대변하는 역할을 해달라는 요구로 제가 이해를 했고, 또 그런 역할을 할 사람이 너무나 정치 현장에 필요하다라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제가 일 번을 어, 배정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의지와 요구에 부응하는 역할을 제가 다 하는 것이 그 백 퍼센트를 완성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국회에서 가장 집중하고 싶은 목표나 우선순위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무엇보다도 이제 그동안에 우리 한국 사회의 장애인의 어떤 복지하면은 굉장히 좀 선별적으로 지원이 됐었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한국 사회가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어, 경제 대국으로서 오이시디 국가의 뭐 십이 경제 수준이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복지 예산은 오이시디 국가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어, 복지 예산이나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지원이나 정책이 시혜적이거나 선별적이지 않고 권리의 차원으로 특히 장애인이 시민으로 이동하고 교육받고 노동하는 사회, 그런 시대를 만드는 것이 제 의정활동의 목표이고, 가장 시급하게는 지금 육백 일차 계속되고 있는 장애인 지하철 시위를 멈추게 할 수 있는 이동권에 관련한 입법을 제일 먼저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시청자 여러분, 어, 제가 이십이 대 총선에서 우리 목포 지역 시민들의 적극적인 지지로 당선이 됐는데, 당선되고 나니까 마치 우리 지역민 여러분들이 당선된 것처럼 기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 저를 지켜보고 응원해 주시는 시민 여러분들을, 어, 실망시키지 않고 항상 그 지역 현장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또 당사자로서 사회적 약자를 위한 입법과 정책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의 활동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미화 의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신지애 이미양 등 국내 정상급 선수를 배출한 함평 골프고에 선배들 명성을 뒤이을 샛별이 떠올랐습니다. 현재 전남도 대표이자 이천이십이 년 전남도지사배 우승을 차지했던 박진 선수인데요. 국가대표가 꿈이라는 박 선수를 응원하기 위해 지역에서도 함께 마음을 모았습니다. 김규희 기자입니다.
한껏 진지한 표정으로 골프 연습장 타석에 들어선 한 학생. 곧은 자세로 잠시 숨을 멈추더니 있는 힘껏 스윙을 날립니다. 지난달 전남도 대표로 선발된 함평 골프고 이 학년 박진 선수입니다. 하루 평균 여덟 시간 칠백 차례 넘는 스윙을 연습하느라 쉴 틈 없지만 고된 훈련이 성과로 이어지는 순간의 뿌듯함을 알기에 멈출 수 없습니다.
일단 학생 때는 상비군이나 국가대표가 돼서 이제 프로 무대에 쉽게 진출해서 효도드리는 게 제 목표입니다.
광양에서 태어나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아버지 손잡고 따라간 골프 연습장. 딸의 재능을 발견한 부모님과 선생님 권유로 선수의 꿈을 꾸게 됐습니다.
부상 없이 좀 잘했으면 좋겠고 결과에 따라서 또 본인이 실망감도 크고 하니까 좀 그때 마음이 좀 아프거든요. 그래서 좀 행복하게 기분 좋게 운동했으면 좋겠어요.
국내 유일 골프 전문 특목고인 함평 골프고에 진학한 이유도 국가대표라는 꿈을 위해서였습니다. 실외 골프장과 스윙 분석실 등 다양한 시설은 물론 교육과정도 선수 육성이라는 목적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분석실인데요. 스윙을 하면 스크린과 연결된 모니터에 속도, 궤도, 비거리 등 다양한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학생별 맞춤형 코치가 가능합니다.
전라남도도 선수 육성을 위한 특목고 운영비 십억여 원을 지원해 전교생 백여 명에게 식비와 기숙사비를 전액 제공하고 있습니다.
졸업해서까지 결국은 프로의 프로 선수로서 성장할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해주고 교육시켜주는 게 저희 학교의 목표입니다.
지역에서도 전남을 대표하는 미래 스포츠 스타를 함께 키워내기 위한 후원 움직임이 잇따르는 등 마음이 모이고 있습니다. 오는 칠월 전남도 대표로 참가하는 대한골프협회 주최 박카스배 경기에 이어 시월 전국체전도 앞두고 있는 시기. 지칠 때도 있지만 꿈을 향해 달려가는 지역 유망주의 구슬땀은 마를 날이 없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규희입니다.
어제 오후 세 시 십 분쯤 목포시 석현동의 한 정비소에 정차해 있던 승용차에서 불이 나 차량이 모두 타면서 소방서 추산 이천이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비를 앞둔 차량 엔진에서 기계적 결함으로 불이 난 걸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과 목포 엠비씨가 주최한 이천이십사 창의도전 페스티벌이 지난 일 일 여수세계박람회장 그랜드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참가 대상이 전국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육 학년으로 확대됐으며 학생들은 글로컬 미래교육 온이라는 주제의 다양한 미션 과제를 통해 미래교육과 지속가능한 미래학교를 창조하는 과정을 경험했습니다.
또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메타버스 선도 프로젝트 지원 사업으로 방송통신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 중인 전라남도 특화 메타버스 콘텐츠들도 선보여 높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전남해양수산과학원은 완도 해상 가두리 양식장의 본격적인 조피 볼락, 돔류 치어 입식 시기를 맞아 질병 예방과 피해 최소화를 위해 오는 오일까지 이동진료소를 운영합니다. 이번 현장 진료는 양식어류의 건강상태 정밀 검사와 함께 어업인이 방역활동에 필요한 물품을 보급하며 안전한 의약품 사용 지도, 고수온 피해 예방을 위한 어장 관리 지도도 함께 펼칩니다. 전남보건환경연구원은 국립환경과학원의 환경연구 분야 업무실적 종합평가에서 환경부 장관 기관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전남보건환경연구원은 수질 대기오염물질 배출사업장 적정관리, 환경오염 모니터링, 환경오염 사고의 효율적 대응과 대책 수립을 위한 객관적 자료 제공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전라남도는 이천이십오 년 가루쌀 전문 생산단지 육성 사업에 참여할 농업경영체를 오는 십사일까지 모집합니다. 가루쌀 재배단지 사업 신청 조건은 가루쌀 재배를 삼십 헥타르 이상 확보할 계획이 있고 일 년 이상 운영 실적이 있는 농업 경영체로 단지 공동 운영과 재배 확대에 필요한 교육 삼 당 비용 삼천만 원이 지원됩니다. 가루쌀은 밥쌀과 달리 식품 가공 원료로서 물에 불리지 않고 바로 빻아 빵과 이유식 등 가공식품에 사용할 수 있는 쌀로 밀가루 대체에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신안군 증도에서 다음 달 칠일부터 팔일까지 제십사 회 밴댕이 축제가 열립니다. 증도 설레미 마을 체험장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는 갯벌 바지락 잡기 체험과 맨손 장어 잡기, 갯벌 페인팅 미인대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준비됩니다.
깨끗하죠?
목포시립도서관이 올해 상반기 도서관 문화 프로그램 운영을 마치고 삼 일부터 도서관 일 층 전시 갤러리에서 수강생 작품 전시회를 엽니다. 이번 전시회는 수강생들이 그동안 배우고 완성한 작품 삼십여 점을 선보입니다.
오늘 우리 지역 구름 많겠고요. 낮부터 밤사이 한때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집중적으로 강하게 쏟아질 때가 있겠고요. 돌풍과 함께 벼락이 동반되기도 하겠습니다. 외출 시 작은 우산을 챙기시면 유용하겠습니다. 한편 아침인 지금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자욱한데요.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나름 한낮에는 덥지만 아침, 저녁에는 아직 서늘합니다. 일교차가 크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옷차림을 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서해안 아침인 지금 십오 도 안팎으로 서늘한데요. 낮에는 목포 이십오 도, 영암은 이십팔 도로 더워지겠습니다. 남해안도 아침에는 서늘하지만 한낮에는 해남이 이십육 도, 강진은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흑산도 홍도와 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 이십삼 도가 되겠고요. 물결은 최고 일 미터로 일겠습니다. 서해 남부 먼바다로 하늘이 흐리겠고요. 물결은 대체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오늘 첫 만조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십삼 분입니다. 당분간 구름 많거나 흐리겠고요. 초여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목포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집엔 왕자가 있다.
숙제 안 해? 숙제
립톤으로 리턴. 슈퍼맘의 평정심을 되돌리다. 립톤 아이스티. 자몽이 새로 나왔자몽.
누구나 깜빡깜빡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선 안 되는 이니까.
나는 사람
중요한 당신을 위한 기억력 감퇴 개선 의약품 브레이닝. Think, Focus, 브레이닝 캡슐.
하루 종일 대본도 읽으시고 책도 쓰시고.
왜 이렇게 흐릿하지?
우리 곧 만나요. 전 눈노아랍니다. <laughs>
눈노아, 더 늦기 전에 루테인 지아잔틴으로 채우다.
눈노아엔 아이클리어.
아,
아, 기억이 안 나네.
메모하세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메모하세요.
어, 그럼 말해주지 마요. 생각날 것 같아.
메모하세요.
기억이 예전 같지 않다면 메모레인 하세요.
생약복합 성분으로 기억력을 원활하게. 메모레인.
메모리, 브레인, 메모레인 주세요.
바닥 청소에 최적화된 다이슨의 새로운 물청소기. 두 개의 롤러가 얼룩과 머리카락까지 닦아내고 마무리합니다. 청소기 내부까지 깨끗하게.
La, la lune est libre, je crois, qui rayonne au-dessus.
내가 찾던 여행, 그곳을 호텔스닷컴 앱에서 예약해보세요.
아파트의 넥스트 레벨은 에피트다.
아파트의 새 이름, 에피트.
당신이 만나게 될 휘센은 상황을 파악해 나에게 맞춘 바람, 공기를 sensing해 온도, 습도, 청정도 조절, 공간을 해석해 바람길 결정. 이것이 초지능을 향한 휘센의 에이아이 에어. 에어컨, 초지능 에이아이 에어 시대를 향해 엘지 휘센 에이아이 에어.